여러분, 드라마 파리의 연인이라는 드라마 혹시 기억하시나요? 지난 이천사 년에 전 국민 오십 퍼센트가 봤다는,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봤다는 그런 드라마예요. 탤런트 박신양 씨, 또 이동건 씨, 그리고 김정은 씨가 나오는 그 세 명이 삼각관계를 이루고 있는, 사랑을 나누고 있는 스토리입니다. 많이들 보셨죠? 그런데 그 드라마에 보시면 가장 최고의 명장면이 있습니다. 김정은이 이동건을 찾아가요. 그러면서 자기가 지금 좋아하고 있는 박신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이 김정은은 이동건이 자기 친구인 줄만 알았거든요. 이동건이 거기서 화를 냅니다. 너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길래 네 눈에는 나는 안 보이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이 말 들은 김정은이 당황합니다. 나랑 친구인 줄만 알았는데 이런 고백에 왜 이런 반응을 보일까? 그러면서 무슨 말이야? 이렇게 말씀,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동건이 하는 말이, 지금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드라마 최고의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기억나시나요? 이동건이 김정은의 손을 자기 가슴에 올리고 최고의 명대사를 나누죠. 뭐라고 합니까? 이 안에 너 있다. 기억하시죠? 뭐 옆에 계신 분과 한번 나눠볼까요? 이 안에 너 있다. 이 안에 너 있다. 네. 이 안에 너 있다라는 말은 지금까지도 흥행하고 있는, 유행되고 있는 참으로 유명한 대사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 작가가 만든 말인 것 같지만 사실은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 특별히 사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다시 말한다면 내 안에 너희들이 있다. 또한 너희들 안에도 역시 내가 있다라는 말씀이세요. 사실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두렵고도 부담이 되는 거룩한 부담을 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니 너희 역시도 나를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지 않으면 포도나무가 그 가지를 따라서 포도 열매를 못 맺을 때 겪는 그런 아픔과 어려움처럼 너희 또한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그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구약 사상을 보면 시편이나 이사야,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포도나무 사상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시편 팔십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포도나무를 가져다가 심으시고 잘 가꾸셔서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셨다. 그렇게 하였더니 그 넝쿨이 바다까지 뻗고 강까지 미쳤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사야 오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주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고 애지중지 아끼시고 돌보시고 기르셨고 게다가 망대까지 세워서 지키셨는데 그 포도나무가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포도나무가 아닌 다른 열매를 맺었다. 거짓 포도나무였다. 이런 말씀으로 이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가장 아름다운 포도 품종으로 심으시고 기르셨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포도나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들도 거짓 포도나무도 맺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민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자 그들을 기르시고 인도하셨지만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없는 삶이 되어가는 그런 현상들을 성경에서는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 대신에 세상을 쫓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믿음과 신앙보다는 권력과 자기 욕심을 따랐고 하나님의 율법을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이용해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헐뜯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는, 그들은 그 믿음을 지키는 척은 하였지만 사실은 그들의 삶 가운데는, 그들의 온전한 신앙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삶들이 그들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백성들과 그들의 성전이 되어가고 있었을 때 예수님은 내 안에 거하라, 너희 안에 나도 거하겠다, 이 말씀을 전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나오는 바울의 고백에 보시면, 바울의 편지에 보시면 이 로마서 로마 교인들에게 바울은 이런 경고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 위대하신 분의 이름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이름이 이방인 가운데서 우리 때문에 멸시와 천대를 받고 있다. 우리 하나님이 이방인들 가운데 조롱을 당하고 있다. 이런 경고를 합니다. 이천십팔 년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독교 현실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요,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릅니다. 집사를 잡사로 부르고요, 장로를 장롱으로 부르고요, 목사를 먹사로 부릅니다. 이상하게 권사는 별명이 없어요. 우리 교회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이 과연 원하시는 포도나무 열매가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맺혀지고 있느냐는 그런 질문입니다.
포도나무는 열매는커녕 도끼로 찍혀서 버림을 당하고 불사름을 당해야 하는 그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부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혹시 없으십니까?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백성들에게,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얘들아, 제발 내 안에 거하라. 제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겠다. 이 방법이야말로 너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다시 말한다면 우리 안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 누구를 품고 있느냐, 이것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품고 누구를 품고 살아가십니까? 우리들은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요, 서로 통한다는 말합니다. 아, 이 사람과 나는 필이 통해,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처음 만난 사람일지라도 저 사람은 뭔지 나랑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 같아, 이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어요. 서로 공통, 공감, 동질감을 느낄 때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의 남성이고 또 열한 살 된 아들 쌍둥이가 있고요. 그리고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하지만 미모의 아내를 두고 있고, 그리고 강화 사람입니다. 제가 시카고에 갔을 때요, 어떤 분들이 저를 가장 많이 반겨주셨냐면, 제가 딱 가서 인사를 드리고 저는 강화에서 온 박병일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요, 강화 분들이 모임이 있으시더라고요. 강화 분들이 저를 많이 반겨주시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제 아실 만한 분이 강화 군수 출신이었던 강화중앙교회 다니셨던 유병화 장로님을 비롯해서, 그리고 육이오 때 피난 오셨을 때 강화를 조금이라도 지나쳐 가셨던 분들, 강화를 알고 지내시고 강화에 사셨던 분들이 강화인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반겨주시는데요. 그분들이 저희가 가정이 나올 때까지 얼마나 큰 힘이 되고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분들이 저희 가정을 왜 이렇게 사랑해 주셨을까요? 강화라는 공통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같은 생각을 하고 동일한 생각과 동일한 상황과 형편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분들 외에는 또 쌍둥이를 키우신 분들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아들 쌍둥이, 딸 쌍둥이, 쌍둥이를 키우면서 겪었던 많은 어려움들, 그런 분들이 저에게 오셔서 말씀하셨고, 또 어떤 분들은 내 아내도 미모의 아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야기해 주신 분들 계시고, 저와 동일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저와 같은 유대관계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동질감을 누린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런 동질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서로 바라볼 때 나, 당신, 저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우리라고 부릅니다. 우리. 저희 가정은요, 우리 오상교회로부터 참 많은 기도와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저 여러분 가운데 동질감이 없다고서는, 없어서는 전혀 가능하지 않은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저희 가정을 우리 박 목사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지를 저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저희 가정이 지난 구 년 동안 미국에서 이제 보스턴에서 이 년, 또 시카고에서 육 년, 칠 년을 살면서 하나님께서는 저희 가정을 통해서 참 많은 다양하고 또 귀한 목회적인 경험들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그런 미국이 직접 살아보니까요, 많은 어려움들이 있더라고요. 문화상의 어려움도 있고, 언어적인 어려움도 있고, 생각의 다름도 있고, 또 인종의 다른 부분도 있고, 또 가장 큰 문제 이제 생활의 어려움도 있고, 이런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이제 저도 낮에는 이제 택시 운전도 하고 이삿짐도 나르고 그리고 청소도 하고, 제 아내는 이제 가정에서 유학생들 받아서 민박집도 하고 또 정착 사업도 하고 이런 일을 하게 되다 보니까요, 한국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제가 목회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만 성도님들을 대했던 모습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성도님들이 어떻게 살아가시느냐, 그런 분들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이민자의 삶이요, 그분들이 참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아픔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민자의 삶으로, 이방인의 삶으로, 연약한 자의 삶으로, 또 사회적인 실패자의 삶으로, 그리고 약자의 삶으로, 소외된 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한인들이요, 받는 고충이 굉장합니다. 십 년 살면 영어 잘할 수 있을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저만 보더라도 영어가 안 늘어요. 어렵다 보니까 이분들이요, 계속해서 한인들하고 모이게 되거든요. 영어가 늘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주류 사회에 동참하지 못하고 그저 청소하고 세탁소하고 이런 일들에 매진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교회 밖에서 만나다 보니까요, 이분들이 그런 어려운 치열한 삶의 현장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얼마나 열심히 신앙을 지키려는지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에게 어떠한 위로와 용기가 필요한지, 이분들을 과연 끝까지 삶이 어려운 현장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되더라는 것이죠.
또 시카고 한인사회도요, 이제 많이 고령화가 돼서 유입되는 인구보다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더 많이 생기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장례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참 많이 생겼습니다. 많을 때는 한 달에 두 번, 세 번까지도 그분들을 위로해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저에게는 닥쳤는데, 그러다 보니까요, 이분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유학하고 이민 오셔서 그 신앙을, 신앙의 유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하여 얼마나 열심히 사셨는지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저도 많은 도전이 되고요. 또 그분들을 유족들을 위해서 위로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부모님을 따라서 귀한 믿음의 유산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권고하고 권면하는 일들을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분들을 돕는 일도 참 많이 했죠. 또 자선사업을 통해서 불우이웃들을 돕는 일들도 많이 했었고요. 특별히 홈리스, 집이 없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대부분 시카고는 이제 흑인들이 그런 대상들이신데, 흑인들이 다니는 교회에 찾아갑니다. 겨울에 추운 겨울에 찾아가서 그분들에게 담요를 주고 함께 예배를 드려주고 기도를 해주는 그런 사역을 하게 되는데, 이제 시간이 되면은 교회 문을 닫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 가져온 담요는 이제 한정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 시간 내 모든 흑인들이요, 문을 막 두드립니다. 담요 달라고 거의 폭동을 일으킬 만한 그런 위협과 두려움이 있는 공포 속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래야 합니다. 나도 담요 달라고 막 문을 두드려요. 그 교회 목사님이 뒷문을 열어주시면 예배 끝나자마자 막 도망가기도 하고 그런 일도 참 많이 했었고요. 또 시카고에는 그 암 환자들을 위로하는 암 환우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또 모셔다가 찬양도 들려드리고 또 재미있는 연극도 보여드리고 또 그분들의 가족들을 함께 식사도 대접하고 위로하는 그런 일도 했고요. 또 시카고 근교에 있는 목회자가 없는 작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교회들 찾아가서 말씀도 전하고 또 기도도 해드리는 그런 일도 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떠올리다 보니까요, 분명한 것은 제가 감히 감당할 수 없었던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오상교회를 통해서 기도로 후원하게 하시고 또 사랑의 물질로 섬기게 하셔서 제가 또 큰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해보게 됩니다. 부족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저를 가족으로 삼아주시고 또 눈물로 사랑으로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참 귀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다 저는 믿습니다. 때마다 베풀어 주신 사랑에 인사드리지 못한 점 용서해 주시고 또 이 자리를 통해서 엄택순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장로님 모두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가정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삼월 달에 미국령의 하나인 괌에 있는 아름다운 연합교회로 가서 목사로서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름 자체가 아름다운 연합교회예요. 유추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교회가 연합한 교회예요. 장로교, 침례교, 그리고 감리교 세 교단이 함께 연합하여 만든 교회가 아름다운 연합교회입니다. 역사는 십사 년 된 교회고요. 이분들의 어, 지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가서 함께 설교를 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왔는데 이분들의 그 신앙적인 열심이요, 참 뜨겁더라고요. 함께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그런 기도 열정이 있었고 비전이 있었고 나누고자 하는 그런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제 삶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한번 헌신하겠다고 마음 먹고 제 아내와 기도하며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정이 그곳에 가서도 지치지 않도록 또 목회 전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설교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소개하였던 드라마 파리의 연인, 다시 한번 이야기를 좀 꺼내보겠습니다. 이 안에 너 있다. 이 대사를 하였던 탤런트가 이동건 씨였어요. 이 안에 너 있다. 나중에 이동건 씨가 인터뷰를 통해서 자신의 고백을 나누게 되는데, 이 안에 너 있다, 이 안에 너 있다, 이 여섯 글자의 대사를 연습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더라도 그 톤을 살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수없이 수백 번 연습을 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촬영장에서 이십 번이나 엔지를 냈다고 합니다. 이 안에 너 있다. 참 쉬운 것 같은데 그렇죠? 저는 이분의 인터뷰를 들으면서 이런 고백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과연 얼마나 하루에 몇 번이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지 고백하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 안에는 예수님이 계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안에는 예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역시 저와 여러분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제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여러분 가운데도 동일한 예수님이 계시다면 같은 신앙을 품은 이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 우리 성가대, 우리 찬양단, 우리 속회, 우리 선교회, 같은 동일한 고백을 나누는 그러한 교회, 바로 예수님이 주인이신 우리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란 놀라운 권세를 가지신 능력자가 계시다면 사단의 권세 앞에 흔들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만 계시다면 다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주님의 교회가 되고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성만찬을 참여하게 되실 텐데 예수님의 살과 피를 경험하시면서 한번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또한 주님 안에 나를 품어 주옵소서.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동일한 고백이 우리 교회를 주님의 교회로 만들게 될 것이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놀라운 포도나무 열매를 맺게 되실 줄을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